자, 연암국어입니다. 현대시 9강 수능특강 우리 작품 두 개, 김현승의 눈물과 김춘수의 강우, 사별을 공통점으로 묶은 시예요. 자, 고전 선생님이 두 가지를 먼저 눈물을 하기 전에 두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, 자, 첫 번째는 선생님 학원을 25년을 했는데 학생들의 유형이 진짜로 해맑은 친구들이 있어요. 정말로 해맑은 친구. 그냥 구김이 세상 천하 없어. 보면 힘든 일이 거의 없고 힘든 일도 본인 스스로가 힘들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. 자, 이런 사람들, 구김 없는 사람들 보자. 이 중에는 거의 없네요. 대부분 여러분 다 성숙하셔가지고. 자, 두 번째 유형은요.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어. 슬픈 일이 조금 있었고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그 힘든 일을 이겨냈기 때문에 좀 아이가 깊이가 있는 애들이야. 이거는 쾌활한 거랑 정도가 달라요. 쾌활해도 아니면 조금 이제 조용해도 단순하고 이런 애들이 있고, 약간 이제 뭐랄까 뇌 주름이 없는 애들이 이런 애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그냥 뭐 안 그렇더라도 되게 성숙된 애들이 좀 있어. 약간 이렇게 보면은 주로 뭔가 아팠던 일들, 시련을 겪은 일들 이런 애들이야. 그래서 시련을 통해서 성숙한다는 말은 나는 일부 공감합니다. 아픈 만큼 성숙한다 라는 게 아픔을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픔이라는 것은 있어주면 좀 성숙이 되지 않을까 이런 역설적인 생각을 해봅니다. 첫 번째. 자, 두 번째. 영화인데 내가 이게 제목이 기억이 안 나요. 있겠지? 이성재 남자친구 막 울고 있겠지? 아, 얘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막 울어요. 그런데 이 울고 있는 이성재가 다리 떨고 있는 걸 본 거야. 다리 막 떨면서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뭐 이러고 우는 거예요. 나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좀 슬플 때 딴 생각 드는 사람은 나는 그거 진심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아이고 이거 피해자분 아드님한테 피해자인데 이러니까 아니 가만히 있어봐. 다리 떨잖아. 아니 부모님이 저렇게 수십 방 칼을 맞고 죽었다는데 다리 떨잖아 아들 새끼가 이래. 야는 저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하지만 야가 살인범이야. 엄마 아빠 유산 때문에 죽인 거예요. 네, 이게 바로 얘들아 슬픔의 순수성이야. 슬픔 때문에 성숙한다는 게 여러분들 나이로는 이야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. 아들 잃어서 죽었으니까 너무 슬픈 거지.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고 이 사람이 종교적으로 극복하게 되면서 더 나은 정신적 자아가 된 거야. 자, 두 번째, 이 순수한 슬픔이란 게 나와. 슬픔이 어떻게 선생님 순수해요? 방금처럼. 되게 슬플 때는 다리 떨어도 안 돼요. 그죠? 네, 슬픔은 온전히 슬퍼야지. 그런데 세상의 모든 슬픔 중에서 여러분들아, 아무리 여러분들이 성적 되게 슬프잖아? 그렇다고 그 밥을 안 먹진 않아요. 그런데 자식 잃은 슬픔은 밥 안 먹습니다. 실제로 굶어 죽어요. 엄마 아빠가. 너무 슬퍼서 또 다른 자식 때문에 살아가는 거지. 그지? 자, 그런 것처럼 눈물은 여러분들이 그런 슬픔의 순수성과 아주 큰 슬픔과 플러스 이 슬픔을 통해서 정신적 성숙이 되는 걸 좀 이해를 하고 시작해야 돼요.